이번 시간은 한 여자 인물 준비했고요.
네, 여자.
1986년 12월 26일 생입니다.
이게 보통이 아니다. 일단 보통이 아닌 사주. 이 사주는 거의 신사주예요, 신사주. 그래서 이분이 변덕이 많다? 약간 그럴 수 있거든. 어떨 때는 자기가 뜻하는 대로 욕심도 많고 뜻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은 좀 화도 좀 냈다가 또 어떨 때는 막 원하는 대로 되면 막 좋아서 막 웃는 것도 보이고, 그러니까 좀 약간 이분은 연예인 할 수밖에 없어. 제가 했잖아요, 신사주라고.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보냐 표현을 하냐면, 제가 했잖아요. 어떨 때는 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되면 화도 냈다. 어떨 때는 막 재밌어서 막 웃고 이러다가 하는 게, 할머니가 쉴 때는 얌전히 있어. 근데 또 동자가 실리면 막 좋다고 막 웃고 약간 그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연예인으로 살 수밖에 없어. 이 사람은 연예인을 그래야지 살 수가 있어요. 안 그러면 진짜 부채방을 들을 만큼 굉장히 세게 내려와. 완전히. 그리고 끼도 엄청 많아서. 근데 이분을 왜 꽃갈이 보이지? 이분을 봤는데 이렇게 꽃갈도 보이고 막 이렇게 징소리 막 이런 소리가 막 들리는데 창도 하지 않나? 이분?
네, 해요.
그러니까는 이렇게 무당은 아니고, 그치? 창을 하고 그럼 가수 아닙니까? 창도 할 거야. 아주 잘할걸? 거의 혼이 실려서 해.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신이 실려서 하듯이, 우리 무당들도 그러잖아요. 이렇게 천도대를 지내드리고 할 때는 막 진짜 실려서 하거든? 근데 이분은 보통이 아닐 것 같은데? 이 창, 몰라, 가수라는데 그냥 노래한다. 그럼 가수 하겠지. 요즘은 뭐 노래 엄청 잘하는 걸로 보이는데? 이분이 <laughs> 진짜 하면 천도제 할 때 하면 정말 다 보내드릴 수도 있을 걸로 그 급으로 보이거든요. 오, 굉장히 센데? 이분 누구예요? 나는 잘 모르겠어. 나 잘 몰라. 가수들을 잘 몰라서 여자들.
이분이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.
창을 할 정도면 보통 아닌데?
가수 송가인 씨.
아, 맞다. 아, 맞다. 근데 벌써 38세가 됐구나. 아직 어렸을 때만 봐갖고. 맞아. 그래서 맞아. 여기 어머니도 창하시지 않았어? 이런 걸 쪽으로?
맞아요.
그래, 맞아. 그래. 그러니까 그게 보였지. 막 꽃갈이, 그 불사복을 입고 이렇게 하는 게 보였거든. 아, 보통 사주는 아니신데.
미래를 좀 볼 수 있을까요?
38세 결혼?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결혼을 해야 되는데 결혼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. 결혼을 할 그만큼의 이 사주를 어울리는 만한 사주를 갖고 있는 남자를 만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, 연예인 쪽에서 찾아보든지 뭐 해야 되는데 웬만해 갖고는 이 사주를 글쎄 누를 만한 남자가 있을까? 그래서 하여튼 제 눈에는 결혼은 좀 힘들지 않을까. 그 엄마가 많이 빌어주셔서 짝이라도 하나 붙여주세요 하고 빌으면 그 공덕으로 해서 40이 넘어야 될 것 같아. 40이 넘어야 되고 성품은 착해. 기본이 워낙 착해서 막 이쁜 짓도 많이 하고 어른 공경할 줄 알고 그렇게 배워서 그게 몸에 배어 있을 거야. 앞으로 계속 뭐 별 큰 탈은 없을 걸로 보이고 좀 변덕이 많은 건 자기도 좀 빌어서 그거를 좀 눌러주는 거. 좀 그래야만이 좀 편안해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이고 가인 씨 잘 될 거예요. 잘 되리라 보고 큰 탈은 없어. 근데 한번 이 가인 씨도 욕심이 많네. 욕심이 많아서 한번 하면 막 내 몸을 안 사리고 하는 게 보이거든. 이제 그게 제가 했잖아요. 혼을 실려서 한다고. 근데 한번 그렇게 하면 정말 힘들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좀 건강 좀 잘 챙기셨으면 좋겠어. 너무 다이어트 한다고 무리하지 말고 저는 그 모습도 이쁘니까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